일곱 명. 이 새끼 빼면 딱 여섯. 딱 맞아.
야, 총알 한 방에 한 놈 죽이라는 법 없거든? 이게 주윤발이야? 어? 이거 하나라도 불발나면 어떡할 거야?
지금이라도 가고 싶으면 가, 옥상으로. 네가 있든 없든 난 할 거고 뒤지면 다 끝나는 거지.
진짜. 야, 칠십억이라고 했다. 어? 너 그 거짓말이면 나 진짜 죽여버릴까 너. 그리고 기억해. 칠 대 삼. 내가 칠이야.
마지막에 팔 대 이 하자며.
괜찮겠어?
아니.
나도 씨, 진짜 양심은 있거든. 잠깐만. 좋아, 씨.
뭐 하세요?
한 판 해야지. 어? 죽기 전에, 씨.
뭐씨, 미친놈이야?
그러면 씨, 이거를 뭐, 어? 제정신에 할까? 하여튼 씨, 뭐 음흉한 생각했구나 너. 잠깐만 있어봐. 뭐, 뭐 좀 붙이. 오케이, 좋아. 이거 좋다, 씨. 야, 이거 붙여봐. 붙여. 네가 원하는 게 몸빵이잖아. 그지? 어? 그럼 요 정도는 준비해야 될 거 아니냐. 야, 자, 좋아.
오래오래 사세요.
어, 그래, 고마워.
뒤지지 마시고.
알았어, 씨. 오케이, 좋아. 야, 하나 더, 하나 더. 여기, 여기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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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저거. 작은 거, 작은 거, 작은 거, 작은 거. 어, 그렇지. 씨. 붙여. 야, 근데 너, 씨, 그 수녀는 슈퍼 쳐버리면은 굉장히 강력범죄를 저질렀다는 얘기인데 누구 죽이기라도 했냐?
담임.
아니, 그 손가락? 그거 진짜냐?
죽인 건 아니고 그냥 찔렀는데
안, 안, 안 죽었지? 씨.
쉽게 뒤질 일은 없겠다.
그래, 씨. 됐어, 잠깐만. 야, 아저씨 이거 씨, 바지 같은 거 없냐? 어? 바지? 오, 씨, 여기 있다. 야, 씨.
아, 내가 산 타고 아저씨랑 강릉까지 가서 러시아로 밀항하려고 그랬는데
미란?
그냥 너 해라.
이게 뭔데? 어? 씨, 존나 무겁네? 뭐야? 야, 씨. 너 진짜 준비를 아주 철저하게 했구나. 어? 저 아저씨랑. 근데 나는 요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어? 나 산만 내려가면은 집이 춘천이라서 택시 타면 돼.
필요할 건데.
씨발, 그거보다는 칠십억이겠지? 야, 그 현찰이겠지? 그럼 이거 부피가 꽤 될 텐데. 잠깐만. 가방은 더 없냐? 가방? 가방.
어, 충분할 것 같아. 아저씨, 바지 잘 입을게요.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
다 됐어?
오케이, 씨. 그럼 가보자. 아? 야, 씨, 미쳤어?